매우 매우 중요한 경기입니다. 어, 그냥 평가전이 아니에요. 사상 최초 이 포트에 오를 수 있느냐 없느냐의 기로에 서 있기 때문에 성적에 따라서 이 포트가 더 유리해지거나 아니면 삼 포트로 추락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그냥 이 포트 확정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 일본은 한국보다 삼십 분 일찍 브라질과 평가전을 치르면서 제대로 비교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구월에는 한국은 미국, 멕시코를 상대로 일 승 일 무, 어, 경기 내용에서도 일본보다 앞서면서 흡족했었는데 시월에는 어, 우선 일 차전에서 한국은 브라질에게 뭐 완전 초토화가 되면서, 어, 침울한 상황이 되었고, 일본은 삼십칠 위 파라과이에 붙어서 겨우 이 대 이로 비기면서 체면 칠 위를 했습니다. 한국이나 일본 모두 일 차전이 만족될 수는 없었죠. 어, 만약 이 차전에서도 팬들을 안심시키지 못하면, 어, 진짜 십일월은 보이콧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브라질전 대패 후에 팬들의 축구 관심도가 충격적으로 줄어들었고, 파라과이전 관중 동원은 손흥민이 십오 년 국가대표하는 동안 최소 관중이 입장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경기 삼십 분 전에 관중이 텅텅 비면서 경기 마칠 때까지 육만 관중석이 뭐 절반도 채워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 삼만 이하의 관중이 모이는 거죠. 이 정도면 대실패입니다. 어, 이 경기는 손흥민의 역대 최다 출전 기념 행사도 열리게 되는데 여러모로 김 빠지는 경기가 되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 경기 중요성이 사라지는 건 결코 아닙니다. 어, 파라과이는 앞서 언급했듯이 피파 랭킹 삼십칠 위 팀입니다. 어, 그런데 사실 남미에서 강호들과의 힘겨운 싸움 때문에 삼십칠 위 팀이지 최소한, 어, 한국과 막상막하 팀입니다. 월드컵에 구 회 출전했고 이번에 십육 년 만에 월드컵에 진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남미 예선에서 열여덟 경기에서 십 실점밖에 하지 않으면서 패배도, 어, 브라질보다 적었을 정도로 수비가 매우 강력하고 역습이 매우 매서운 팀입니다. 한국은 삼 년 전에, 어, 파라과이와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이긴 적은 있었습니다. 어, 파라과이전 라인업은 로테이션만 돌린, 어, 고집이었습니다. 삼 사 삼 포메이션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골키퍼 Kim Seung-gyu, 이한범, 김민재, 박진섭, 어, 김문환, Hwang In-beom, Kim Jin-Kyu, 이명재, Lee Dong-gyeong, 손흥민, 엄지성이 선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어, 한국의 패스 실력이, 어, 냉정하게 뭐 상위 레벨이 아닌데 겉도는 패스가 많이 좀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작하자마자 한국의 센터백이 볼을 잡았는데, 어, 파라과이는, 어, 미동도 하지 않고 뒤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반면에, 어, 파라과이가 잡을 때 한국은, 어, 브라질전과 마찬가지로 전방 압박을 강하게 가져갔습니다.
한국이 아, 그렇게까지 강한가요? 네. 이 분 만에 한국은 불안감을 노출합니다. 아, 진짜 창피하게 진짜 이한범과 Kim Seung-gyu 골키퍼가 소통 미스가 생기면서 파라과이 압박에 당할 뻔하면서 자책골이 나올 뻔했습니다. 이한범은 아, 개인적으로 밀고 싶은 선수인데 이번 경기에서 좀 좋은 인상을 남겨줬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은 이번에도 롱볼을 자주 사용했는데 그 롱볼의 정확성이나 퀄리티가 좀 떨어져서 아, 이 작전 진짜 괜찮은 건가요? 네. 한국이 십오 분 만에 선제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어, 먼저 중원 지역에서 황인범의 탈압박이 굉장히 좋았고요. 이어서 빠른 전개와 함께 이명재가 크로스를 올렸는데 파라과이의 수비수, 어, 커버 미스가 일어나면서 엄지성이 그대로 받아먹어서 선제골이 터지게 되었습니다. 엄지성은 첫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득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엄지성은 이 부 리그 스완지시티에서 십 번을 맡고 있습니다. 네, 기분 좋은 네, 한국의 골. 어, 그리고, 어, 기분을 좀 더 끌어올려 준다면, 어, 옆나라 일본은 브라질에게 전반전에 영 대 이로 지고 있었기 때문에 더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어, 파라과이는 이른 시간에 실점을 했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나올 수 없고, 어, 실제로 전반 시작했을 때와 다르게 라인을 더 끌어올리게 되었습니다. 우선 확실히, 어, 브라질전 때보다 경기가 편하긴 합니다. 네, 파라과이의 압박도 강하지 않고 패스의 퀄리티도 매섭진 않았습니다. 한 골 넣었다고 안심할 순 없습니다. 어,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되죠. 이동경은, 어, 윙어로서는 이강인보다는 확실히 빨라 보이네요. 네. 손흥민은 좀처럼 슈팅 기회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김민재는 거의 뭐 윙백처럼 활용되어지면서 삼십팔 분에 엄지성에게 제대로 킬패스를 보내주면서, 어, 자신의 퀄리티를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십 분에는 김민재 헤딩슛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 파라과이가 매우 위협적인 팀이라고 했었는데 그게 착각이거나 아니면 파라과이도, 어, 한국의 관중이 너무 적어서 당황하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냥 여러 가지로 못합니다. 아시아에서 그냥 시리아 정도라고 해야 할까요? 네, 협회가 뭐 수를 쓴 건 아니겠죠? 네, 한국이 잘해서 파라과이가 못해 보인 건 아니에요. 한국의 전술은 여전히 뭐 뭘 하려는 건지 알 수 없었고 패스 성공률이 구십 퍼센트라고 하지만 뭐 퀄리티가 좋지는 않았습니다. 전반 삼십팔 분, 어, 한국은 대형 사고가 터졌습니다. 믿었던 이한범이 어설픈 볼 소유로 뺏기면서, 어, 사실상 실점이나 다름없었는데 Kim Seung-gyu가 일 대일 상황에서 막아내면서 이한범을 구해줬습니다. 와, 진짜 시급했습니다. 한국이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는 건 분명 좋은 건데 개인적으로 경기력은 형편없어 보였습니다. 네, 그냥 우왕좌왕일 뿐이었죠. 어, 사십오 분 사이에 선수 개인의 능력으로, 어, 황인범이나 김민재, 김문환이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준 거 뭐 그게 다였습니다.
슈팅 세 개였으니까 뭐 말 다 했죠. 네. 손흥민이 볼터치가 열한 번이면 네, 말 다 했죠. 네. 슈팅 한 개도 할 수 없었습니다. 어라, 후반전을 기대해 보려고 했더니 이 경기 손흥민 때문에 <laughs> 보는 뿐인데 손흥민을 교체해버리네요. 아, 진짜 홍, 진짜 홍. 아, 네. 이런 최다 출전 기념식까지 했으면 골을 넣을 수 있게 좀 기회를 줘야지. 파라과이가 너무 형편없어서 손흥민 골을 기대할 수 있었는데 진짜 제대로 네, 망가뜨렸습니다. 자, 뭐 이제 한국인인 만큼 뭐 한국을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을 관리해 주는 것도 뭐 필요하긴 하죠. 네. 그리고 두 번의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른 이한범도 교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강인이 이동경과 교체되어 출전했습니다. 그 사이에 안타까운 소식이 있는데 일본이 어, 후반에만 브라질을 상대로 세 골이 터지면서 대역전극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아, 이게 무슨 일이래요. 네, 브라질이 어, 센터백을 로테이션을 돌리긴 했는데 수비수의 실수, 뭐 자책골 같은 골, 코너킥 헤딩골이 터져 버렸습니다. 이러면 한국이 최소한 파라과이를 어, 삼 대 영으로 이겨야 고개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오십삼 분에 한국은 결정적인 기회가 있었습니다. Kim Jin-Kyu가 슈팅을 하지 않고 엄지성에게 내줬는데 힘없는 슈팅으로 골키퍼 정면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아마 관중들도 아, 티켓값이 아깝다고 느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월드컵에서 어, 파라과이를 만나게 된다면 뭐 일 승의 승산은 있다고 봐야겠습니다. 한국은 육십 분 이후에 실점 위기들이 있었는데 아휴, 그냥 뭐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프리킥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오더니 골대 앞에서 헤딩 슛한 것이 하늘 높이 떠버리면서 위기를 벗어났고, 어, 이후에도 골 찬스가 있었는데, 어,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이거 하늘이 그냥 홍 감독을 돕고 있는 현실이네요. 네. 그리고 한국의 추가골이 터지는데 칠십오 분에 이강인이 중원에서, 어, 탈압박을 하더니 패스 타이밍을 한번 페이크를 하더니, 어, 파라과이 선수들이 제대로 속으면서 오현규가 골키퍼와 일 대일 대결이 되는 킬패스를 보내주었습니다. 이강인은 정말, 어, 우선 진짜 현존, 어, 최고의 한국 미드필더네요. 네. 이강인은 이후에도 중원 지역에서 혼자 볼을 가지고 놀았습니다. 아니, 도대체 브라질을 이긴 일본은 어떻게 홈에서 파라과이에게 질 뻔했던 거죠? 진짜 너무 형편없는데. 네. 축구 진짜 어렵네요. 우선 승리했으니까 이 포트는 확실히 사수하게 됐네요. 네. 이렇게 어수선하고 지저분하고 이겼는데 기분이 하나도 안 나는 경기는 처음 겪어보는 것 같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